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3 1학기 국어 창비 3의 2단원인 청중을 고려하여 말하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앞부분에서 친구들과 지연의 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지연이는 국어 시간에 발표할 3분 말하기의 주제를 정하게 됩니다. 바로 달고 맛있는 과일을 고르는 방법이 되겠죠. 청중의 요구와 관심을 고려해서 지연이는 발표 주제와 목적을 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제와 목적을 정했다면 말하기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요. 이때는 청중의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제에 관심이 있을까? 주제와 관련하여 무엇을 듣고 싶어 할까? 청중들이 과연 주제에 관한 배경 지식이 있을까 등을 고려해서 청중의 특성을 세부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고, 이것을 바탕으로 말할 내용과 어떻게 전달하면 좋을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발표할 내용과 관련된 자료 조사가 필요한데요. 직접 조사와 간접 조사가 있고요. 직접 조사는 인터뷰, 설문조사, 면담 등을 직접 조사라고 합니다. 간접 조사는 문헌, 인터넷, 책을 활용한 조사를 의미하고요. 지연이는 책과 문헌을 통해서 맛있는 과일 고르는 법을 찾아봤고, 농촌진흥청 누리집이라는 공신력 있는 기관의 누리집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시각자료를 활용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실제로 고른 과일을 찍은 사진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내용을 구성했다면 이것을 바탕으로 발표할 내용을 구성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바로 개요를 작성하게 됩니다. 어느 부분에서 어떠한 내용을 설명할지, 어떠한 자료를 활용할지를 이 단계에서 구성하는 것입니다. 도입, 전개, 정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부 내용을 각각 배치합니다. 또한 과일 사진과 같은 자료를 어디서 활용할지 지금 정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는 발표문을 작성하면 되는데요. 몇 년 전 제 친한 친구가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화자의 경험을 제시합니다. 자두를 사갔어요. 가장 별 고민 없이 가장 붉은 자두를 골라 담았고 맛이 너무 없어서 친구에게 미안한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 어떻게 하면 맛있는 과일을 고를 수 있는지 알아보았고 이제는 자칭 과일 박사가 되었다고 자신의 계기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맛있는 과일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발표할 내용, 발표의 주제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중약 부분은 발표 내용이 제시될 것이고요. 지금까지 맛있는 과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과일을 고를 때는 과일의 색과 무게, 단단한 정도, 향기 등을 살펴봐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강연의 내용을 요약해주고 정리해주고 핵심 내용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맛있는 과일을 고를 수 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고 있네요. 이렇게 발표문을 작성했다면 이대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초고를 바탕으로 고쳐쓰기 단계도 거쳐주면 좋습니다. 고쳐쓰기 단계에서는 뭔가 잘못된 단어 선택은 없는지 혹은 글의 순서를 어떻게 배열하면 좋을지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하는 것이고요. 고쳐쓰기를 통해서 이렇게 발표문이 완성됐다면 이것을 바탕으로 발표를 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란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 또는 어떤 사실에 대해서 진술하는 의사소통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말하기의 과정이 제시되어 있는데 이 말하기의 과정을 묻는 문제는요, 무조건 출제될 수 있으니, 무조건 출제되니 여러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계획하기 단계에 있는데요. 계획하기 단계에서는 이제 청중의 관심과 혹은 관심과 특성 등을 고려한다고 했었죠. 주제와 목적을 정하고 청중을 분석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내용을 생성을 하는데 이 내용 생성 단계에서는 간접조사와 직접조사를 통해서 어떠한 내용을 발표 내용에 넣으면 좋을지 최대한 자료를 수집합니다. 이 수집한 자료를 전부 다 쓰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요. 이 내용 조직하기 단계에서 개요를 작성하면서 어느 부분에 어떠한 자료를 활용하고 어떠한 매체 자료를 쓸 것인지를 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표현하기 단계로 이어지고요.
저희가 아까 계획하기 단계에서 청중을 분석한다고 했었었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의사소통 상황에서 화자랑 청자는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적인 발표를 위해서는 말하기를 준비하고 실행하는 전 과정에서 청자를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청자가 통계자료에 익숙해요. 그러면 발표를 할 때 화면에 다양한 뭔가 도표나 그래프를 활용해서 발표를 진행하면 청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청자가 발표 주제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어요. 지식이 없으면 전문적인 어휘나 어려운 어휘들은 다 빼고 좀 쉽고 평이한 어휘를 중점적으로 발표를 하는 것이 좋겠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우리가 청자 분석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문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까 지연이가 발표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스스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5번입니다. 질문을 통해서 청중이 자신의 배경 지식을 떠올리게 하는 부분은 확인할 수 없었고요. 저희 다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발표를 정리하며 핵심을 간단히 요약 정리한다. 마지막 부분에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과일을 고를 때는 과일의 색과 무게, 단단한 정도, 향기 등을 살펴봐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에서 핵심을 간단히 요약 정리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네요. 2번. 자신의 경험을 들어 청중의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이야기 도입부에서 아까 자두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친구에게 자두 선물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자두를 골라갔더니 너무 맛이 없어서 좀 미안한 마음이 들 정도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이런 자신의 경험을 얘기한 이후에 이 주제를 과일을 잘 골라야 되겠다. 공부한 계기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러분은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길 바라면서 여러분에게 맛있는 과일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하면서 주제와 선정 이유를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4번 주제와 관련하여 당부하는 말로 발표를 마무리하고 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앞으로 맛있는 과일을 고르시길 바랄게요. 이 부분이 바로 당부하는 말에 해당이 되겠네요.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학생들의 반응을 고려할 때 보기의 문화관광 해설사에게 필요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다시 한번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몇 번을 고르셨나요? 4번이 되겠습니다. 말할 주제와 관련하여 정확하고 풍부한 내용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여기 이미 내용은 풍부하고 많아요. 그쵸? 해설사 분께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나머지 선지를 보도록 할게요. 청중의 흥미와 관심을 유도하려는 노력이 필요해. 자, 설명이 너무 딱딱하고 지루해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할 수 있는 조언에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흥미와 관심을 유도하려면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질문을 통해서 청중이 집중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2번 청중의 요구를 고려하여 내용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여기 봤더니 탑 이름의 의미를 알고 싶은데 라고 하면서 요구가 있어요. 이것을 바탕으로 내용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죠. 3번 청중의 배경 지식을 고려하여 내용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다. 학생 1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배경 지식 고려가 필요하겠습니다. 5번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아까 계획하기 단계에서 청중 분석이 매우 중요한 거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청중 분석이 제대로 되었다면 이러한 문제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았겠죠. 이번 단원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